오늘은 키티가 되기 위해서 엄청 큰 렌즈를 꼈어요. 무려 그래픽 십오 밀리미터짜리. 아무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피부를 완전 키티처럼 새하얗게 하고 싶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작년에 몬스터아이 할 때 사용했던 요걸 가져오긴 했는데 뭔가 좀 오래돼가지고 사용해도 될까 싶어서 일단은 제가 갖고 있는 하얀색 컨실러를 먼저 사용해보는 걸로. 얼굴 전체 하려면 이거 다 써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요 밝은색 생얼크림이랑 그리고 하얀색 컨실러를 섞어줄게요. 생각보다 컨실러라 그런지 시원하게 안 나와가지고 그냥 얼굴에다가 바를까? 일단은 섞어서 바른 다음 그 다음 부족하면 요걸로 한 번 더 덧칠하는 걸로. 네, 이런 식으로 했고요. 이거를 섞어. 섞은 다음 해줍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는 안 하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반만 칠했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어, 되게 아수라 백작 같은 그런 느낌. 근데 이게 생각보다 퍼프가 이걸 먹어버리니까 양이 조금 많이 필요하네. 근데 확실히 컨실러만 하면 되게 뻑뻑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촉촉한 베이스랑 같이 해주는 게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자, 피부 표현이 끝났으면 이제 파우더를 해줄게요. 이게 컨실러다 보니까 되게 매트해서 파우더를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하면 엄청 밀릴 것 같아. 그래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살짝살짝. 자, 다음으로는 쉐딩. 이게 베이스를 하얀색으로 했기 때문에 이 하이라이터가 티가 날까? 음, 엄청 살짝 티가 나는구나. 하이라이터는 오늘 완전 빛나는 걸로만 해야겠어요. 별로 티도 안 난다 진짜. 일단은 이 약한 컬러 먼저 묻혀가지고 쉐딩을 해줄게요. 평소처럼 해주긴 할 건데 뭔가 오늘은 눈을 좀 더 크게 표현하고 싶으니까 조금 더 넓게? 이 뒤쪽 애교살을 조금 넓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느낌으로. 그 다음엔 코. 코는 헬로키티처럼 노란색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만. 그리고 입술 위에. 그리고 턱은 조금 진한 컬러 섞어서 해볼까? 오늘 가는 파티가 진짜 산리오 공식에서 산리오 랜드에서 하는 거거든요. 그것도 산리오 랜드 폐장한 다음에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그래가지고 엄청 엄청 기대 중이에요. 오늘은 이 특수분장에 잘 사용하는 이 팔레트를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좀 오래된 거긴 한데 일단은 이 연한 핑크 한번 써볼까? 이거는 그냥 데일리한 거랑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이걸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사실 산리오도 그 산리오만의 이미지라든지 그런 거에 신경 되게 많이 쓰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할로윈 파티를 새벽에 한다? 이거는 안 가볼 수가 없잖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다음에 코 부분도 살짝 해줄게요. 그 다음 이 진한 컬러 들어가보자. 그래서 그런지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티켓도 추첨되었어요. 이번에는 약간 이런 식으로 끝에까지 퍼뜨려보자. 이런 느낌. 그래서 저도 두 달 전인가부터 일정 알아본 다음에 추첨 날짜를 캘린더에 적어놓은 다음 추첨을 통해서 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이 볼터치를 이 애교살 밑에까지 이어줄게요.
사실 티켓 가격도 그렇게 싼 편은 아니거든요. 일 인당 십만 원 조금 넘을 거예요, 아마 제 기억으로는. 그래서 과연 밤에 가는 퓨로랜드는 어떤 게 다를까? 일 년에 한 번만 하는 이 할로윈 파티는 어떤 것을 할까? 약간 이런 기대감이 아주 있습니다. 자, 이제 핑크 베이스를 깔아줬으면 옐로우가 들어갈 차례입니다. 노란색을 코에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조금 무섭긴 한데 생각보다 귀여운데? 이거 타쿠한테도 해주고 싶은데 오면 해줘야지. 사실 얼굴 허옇게 칠하는 거는 타쿠가 별로 내키지 않는다고 했거든요. 근데 코 노랗게 칠하는 거는 조금 해주지 않을까? 음, 귀여워 귀여워. 이렇게 해준 다음 이제 제가 데일리로 사용하는 이 친구를 이용해서 눈화장을 한번 해볼게요. 평소처럼 하는 게 과연 잘 어울릴까 싶긴 한데 일단은 베이스 먼저 깔아줄게요. 눈두덩이 전체 그리고 핑크 부분까지. 그 다음은 이 친구 진한 컬러 요거랑 요거랑 섞어줄게요. 섞어서 이 삼각존 부분 이렇게 내려줍니다. 오늘은 좀 더 내려도 될 것 같아서 이 정도. 그리고 남은 걸로 애교살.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만 묻혀서 조금 더 가이드라인을 세게 해줄게요. 가운데 부분부터 눈꼬리 내리고 싶은 만큼. 이렇게 하고 요 하얀색을 묻혀서 이 눈 앞머리부터 가운데까지. 그리고 애교살도 해줄게요. 애교살을 하기에는 살짝 약하다. 그리고 뷰러를 해준 다음 underline을 그릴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뭔가 섀도우로 이미 했으니까 할 필요가 없을까 싶기도 하면서도 나중에 하지 뭐. 자, 그리고 오늘의 속눈썹은 제가 몬스터하이 할 때 썼던 이 속눈썹을 다시 가져왔어요. 제가 갖고 있는 속눈썹 중에 제일 진한 속눈썹이에요, 이거. 할로윈 메이크업에 이런 진한 통 속눈썹 빠지면 섭하지. 요거를 먼저 붙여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보면 좀 이상할 수 있어요. 근데 아직 이상하다 하지 마세요. 다들 아시죠? 제 메이크업은 완성은 괜찮다. 자, 그럼 이제 속눈썹을 중심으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일단은 다 채워줘. 이 점막처럼 보이는 부분 있죠? 여기를 다 검은색으로 칠해줘야 돼요. 이렇게 해주고 눈꼬리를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가지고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이런 느낌으로 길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언더를 그려줘야겠어요. 뭔가 바로 속눈썹을 하려고 하는데 조금 무서워. 이 아이라인이랑 조금 맞춰가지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다음은 언더 속눈썹. 이게 조금 분량이 많이 오기도 했고 뭔가 데일리에 붙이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라 가지고 안 하고 있긴 했는데 이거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근데 또 너무 자연스러운가 싶기도 하고 음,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을 조금 더 보완해보자. 이렇게 하고 그림 부분 안쪽에 underline으로 살짝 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쉐딩을 한 번 더 해줄 건데요. 포인트만 한 번 더 해줄게요. 진한 컬러 묻혀서 여기 코를 삼각형으로, 그리고 이 뒷부분 애교살 부분도 좀 더, 그리고 이 앞부분도.
이렇게 한 다음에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를 잔뜩 묻혀서 눈 앞머리 그리고 이 애교살 그리고 넓은 부분으로도 묻혀서 한 번 더 여기서부터 이렇게 쓸어주기. 그 다음은 손으로 여기 콩, 코 부분도 조금 이걸로 해보자. 이렇게 쬐끄맣게. 음, 귀여운데? 그리고 이쪽 부분 살짝 정리해주고. 자, 이렇게 해줬으면 수염도 그릴 거예요, 오늘은. 라따뚜이 때는 수염을 생략했는데 오늘은 그려야겠어. 헬로키티니까. 헬로키티는 약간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이걸로 조금 가이드를 한번 그리자. 약간 나루토 같은 느낌을 지울 수 없긴 하지만 아무튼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볼터치가 여기 살짝 지워진 것 같아서 이쪽 한 번 더 해줄게요. 여기도 살짝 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준 다음 하얀색 아이라이너로 뭔가 키라키라를 그리고 싶어요. 망하지 않길. 아, 귀여워 귀여워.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하트를 그릴까? 양쪽 똑같이 할까? 근데 또 양쪽 똑같이 잘 못하는 사람이란 말이지. 뭐 결국 양쪽은 좀 다르긴 했지만 음 귀엽다. 안 지워지게 파우더 처리. 그리고 눈썹 차례인데 사실 키티짱이 눈썹이 없잖아요. 그래서 고민 중입니다. 최대한 연하게 그릴게요. 있는 듯 없는 듯. 그리고 하이라이터로 정리. 그리고 마지막은 립입니다. 사실 키티짱이 입이 안 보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립은 그냥 진짜 얇게 할까 생각 중이에요. 키티짱의 컬러인 레드로 한번 이렇게 해주고 안쪽에 살짝. 그리고 안쪽에 한 번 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돈키에 있길래 사봤어요. 몇 번 써보긴 했는데 그렇게 좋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평범한 느낌? 자, 그럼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이제 옷을 입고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가발은 이 친구. 이것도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뭔가 엄청 하얀색은 아니지만 백금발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상의 같은 경우는 비키니를 안에 입어주고 이 친구를 레이어드 해줄 거예요. 그리고 키티하면 빠질 수 없는 이 리본 포인트로 줄 겁니다. 그리고 스커트는 이 친구. 이 포켓이랑 빨간 포인트가 완전 키티짱 아니에요? 그리고 가방은 이 친구. 여기에다는 이런 빨간색 키티짱을 달아줬고요. 여기 하트 키티짱도 있어요. 갸루쿠마 키티짱. 사실 오늘 포인트는 레드이기 때문에 레드 친구들 중심적으로 달았다는 거. 이 리카짱 너무 귀엽죠? 가차가차해서 뽑았어요. <laughs> 似合いますね。
え、そう？
うん。花黄色のはあんまり見えない。行きましょう。
行きましょう。
イェイ。
おー、お城みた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お、レモンサワーもらったね。 <laughs> ぬるいね。
ぬるいです。ぬるい。
<laughs> うん、麺行ってみよう。
麺に行ってみよ
おお、すごい。
う。クラブみたい、本当に。
うん、本当にクラブみたい。
すごいすごい。
え、なになになに？
え、すごい。えー、見て見て。
え、すごい。
<laughs> 이 어색한 타쿠를 봐라. 너무 집에 가고 싶어 하는 거 아니야?
すごいですね。注意事項が一つだけあります。真面目に見ないでください。このショータイムを真面目に見ちゃったら、それ違法です。あー、キティちゃん、わー、うわー、仲良し。いやー、キティちゃんにおめでとう、ハッピーバースデー。さあ、ということで、キティちゃんとクロミちゃんに今一度大きな拍手。ハッピーバースデー。ということで、キティちゃん、クロミちゃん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ハッピーバースデー。
可愛いですか？
うん、似合ってる。かわいい。
저번에 퓨로랜드 왔을 때 아무것도 못 샀었거든.
ああ、確かに。今日は乗り物乗る人が少ないから、待つ時間も少ない。
네. 음.
귀여워, 귀여워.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うわ、狭っ。
お、狭い。
<laughs>
楽しみ、楽しみ。
楽しみ。イェイ。
イェーイ。おー、これどうなんの？
おー。オープン。
おー、おー、あ、かわいい。
<laughs> かわいいね。
おー、なにこれ。
え、なにこれ。
おー。
え、かわいい。
あ、なにこれ。
뭐야, 여기 있어?
あ、大丈夫？
真ん中にいる。え、思ったより面白いけど。
面白い。
ね、全部いる。
おー、ほんとだ。
なんか、くるみ一人でピカピカだね。
ほんとだ、ピカピカだね。おー、かわいい、かわいい。
かわいい。あ、終わりだ、ここが。
え、早い。面白かった。
うん、面白かった。じゃ、じゃーん。
じゃ、じゃーん。
あ、いいですね。なんか飲みたかった。でも食堂は思ったより混んでないね。
어, 나 밖에, 밖에서 재밌다.
응.
뭔가 놀러 온 기분이야.
맞아. 그리고 일반 클럽보다 좀 밝으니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페스티벌 느낌 진짜 페스티벌.
タクは楽しんでる?
めっちゃ楽しいね。
本当に
一番長かったの、さっきの。
<laughs> なんか
日本人なのに全部分かってるくせに、うちより真顔だったの。
ちょっと、クラブ行かなすぎて、乗り方忘れちゃった。
あー、そっかそっか。
うん。うん、もう大丈夫。
もう大丈夫、本当？
うん。
本当かな。
うん。
<laughs> 로봇 같아.
<laughs> 에이아이 입력한 거 같아.
<laughs>
스캔해봤어요? 이 주변에도?
없어. 검열이야.
全滅？ああ、まあ確かに。男だけがいないな。
여기라서 그럴 수도 있어. 이 식당존이 조금 오타쿠랑 진짜 먹으러 온 사람.
皆さんこんばんは、ピコ太郎です。なんと今日新曲でコラボの曲を作ってまいりました。
やば
I have a, I have a, うん。
疲れてます？
い。いや、全然、全然疲れてない。
嘘。
全然。
じゃーん。
帰りまーす。
楽しかった。
はい。
イエイ。
朝のよじです。
バイバイ。